특히 에코프로 그룹이 급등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대바닥은 얼추 확인된 거 아니냐.
네. 그렇죠.
근데 펀더멘탈로 얘기를 하라 그러면 조정 받아주면은 담아볼 만한 거 한번 체크해 보실 만한 그런 것들 한번 기회를 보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죠. 네. 네. 이영훈 이사님과 함께 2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차전지 이야기 해볼게요. 일단 이번 주에 그동안 소외됐었던 2차전지들이 드디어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 정말로 2023년 정도에 그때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들처럼 급등을 했는데요. 일단 LG 에너지 솔루션이 ESS 양에 대한 기대가 많이 커지고 실적도 좋아지고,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규모는 작지만 영업이익률이 크게 개선되는 그 이제 리포트들과 이제 실적 전망들이 나오면서 L&F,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오늘은 뭐 에코프로 BM이 또 급등을 했죠. 삼성 SDI도 급등을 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최근 2차전지 섹터들 어떻게 보고 계셨습니까?
<clears throat> 2차 전지가 이제 사실은 이제 보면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 소위 말해서 AI 쪽을 제외하고 우리나라도 나머지만 놓고 보면은 사실 이번 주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계속해가지고 주도하는 게 이쪽만 놓고 빼고 보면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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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아래서 계속 순환이 됐었던 거거든요.
네.
뭐 조선이 좀 올랐다가 빠지고 방산도 잠깐 올랐다 빠지고 뭐 전력기기도 조금 올라가는 그림 나왔었고, 아, 그건 저기 AI로 분류한다 그러면 2차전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맥락에서 이번 주는 재료가 좀 많이 나왔었죠.
네.
우선 뭐 엔솔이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고, 서프라이즈가 된 이유가 ESS 쪽 매출 관련된 얘기 나오고, 또 이제 수주 관련된 얘기 나오고, 또 ESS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서 중국 쪽에서 ESS가 shortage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죠. 네.
중국 내에서도.
그렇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제 우리가 미국 쪽 같은 경우는 ESS 쪽에서는 거의 주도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이제 보면 SDI 쪽에서는 또 오히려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또 이제 AI와 엮어가지고 이제 ESS가 또 AI 전력의 또 핵심, 뭐 전력원이 될 수 있다라는 취지의 얘기, 그런 얘기를 하면서 AI 역시도 ESS 없이는 좀 쉽지 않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또 SDI 급등해 버리고요.
네. 네.
여기에 더해가지고 오늘 이제 나왔던 특히 에코프로 그룹이 급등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캐나다 퀘벡주하고 저기 그 브라질 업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네. 네.
브라질 업체하고 이제 그 협력해가지고 황산 니켈을 갖다가 개발하던 프로젝트를 중단하기로 했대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에코프로를 일단 자극을 했죠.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니켈 광산 사업하고 이제 재련 사업 같은 거 하니까 거기에 더해가지고 또 캐나다에 있는 포스코 퓨처엠 발레네요.
네. 네.
회사가 브라질 업체.
네, 발레.
예, 발레하고 이제 같이 하던 거를 중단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에 있는 포스코 퓨처엠의 양극재 공장 역시도 중단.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수혜가 어디냐, 양극재 업체들. 그래서 에코프로 BM 그리고 LG화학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죠.
네.
거기에 가만히 보니까 이제 숏커버 얘기들 나오는데 오늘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숏커버가 일부 있기는 했는데 오늘 유난히 강했던 업체들이 숏커버가 아니라 공매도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았던 회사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추측할 수밖에 없는.
예, 예측하건대 거기에 더해가지고 보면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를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 그리고 또 아까 이제 제가 그 좀 직접 하진 않았는데 그 동료 직원한테 에코프로 과정 예전에 숏스퀴즈 터졌을 때 거래하고 한번 비교해봐라 했더니 제가 확인은 못했습니다.
네.
근데 그 친구 왈로는 오늘이 역대 최고 거래량인 것 같아요.
네.
얘기하는 게. 그 얘기는 이제 두 가지, 그 결과적으로 어떤 의미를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거래량이나 기술적인 지표로 봤을 때는 지금 바닥에서 3일 이상 양봉 나오면 일단 바닥 탈출 시그널은 나오는 거잖아요.
탈출. 그렇죠.
근데 오늘 그 장대 양봉을 그려버리면서 대량 거래를 수반했다는 얘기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대바닥은 얼추 확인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펀더멘탈로 얘기를 하라 그러면 지금 전기차 판매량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9월 말까지 자동차 구매 보조금을 주기 때문에 이제 선수요가 많이 들어온 거라고 다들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폐지가 되면 어찌됐든 간에 올해 하반기 내년 넘어가면서부터 자동차, 특히 전기차 쪽의 어떤 성장률 같은 경우는 정체되거나 아니면 예상보다 후퇴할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ESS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 키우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ESS 쪽에서 우리나라 업체들이 제대로 된 수혜를 받고 볼륨이 커지는 건 내년 하반기 넘어야 돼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지금 L&F 같은 경우도 이제 흑자 나고 뭐 주가 급등하긴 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LFP 쪽의 양극재는 생산이 내년 하반기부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선반영이 좀 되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펀더멘탈로만 얘기를 하면은 사실은 오늘의 상승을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좀 멀었죠. 네, 그렇죠. 네. 결국은 지금 상승 원인을 보면 ESS인 것 같거든요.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제 미국에서 중국이 좀 ESS 쪽에서 빠져나오면서 이제 그 부분을 우리나라가 채워넣는, 그런데 들어가는 거는 좋은데 어떻게 보면 시장이 좀 아직은 닫혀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캐파 자체가 전기차 대비해서 좀 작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그래서 사실 저도 2차전지 매매에 좀 머뭇거리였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오늘 하다가 이렇게 저도 봤는데, 오늘 보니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진짜 역대 최고 거래량이 나오긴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부터 이제 추세 전환의 초기라고 해서 지금부터 사실 매매되는데, 말씀하셨던 대로 펀더멘탈 생각하면 대시세가 나올 수 있을까? 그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ESS 쪽으로 바라본다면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오늘 장대 양봉 나온 부분들이 거기서 추가적으로 오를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대바닥을 어떤 확인했다라고 일단은 봐야 된다고 하면 결국은 다시 이제 되밀렸을 때 기회가 있는 거지 계속 올라가는 걸 뭐 바라보면서 쫓아 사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럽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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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ESS 쪽으로 만약에 경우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봐야 된다고 그러면은 결국 그쪽과 관련돼서 가장 앞서 있고 또 수주 모멘텀이 있는 쪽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결국 배터리 셀 쪽에서는 엔솔이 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LFP 양극재를 어쨌든 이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니까 바로 생산은 안 되더라도 그러면 뭐 L&F 여전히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뭐 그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번에 이제 그 전략자산 관련해 가지고 이제 미 정부가 지정을 하고 분류하고 뭐 이런 와중 속에서 그러니까 일부 중국산의 제품 비중이 워낙에 큰 쪽, 이런 쪽을 갖다 실제로 이쪽에서 우리나라라든지 미국 쪽에서 커버를 못하는 거, 그런 것과 관련돼 있는 회사들은 오히려 좀 중장기적으로 좀 쌀 때 보시는 건 나쁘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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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갑자기 정책을 바꿔가지고 중국산 써야겠네 이렇게 돼버리면 모르겠는데, 그 추세가 아니라 그러면은 사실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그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가 이제 흑연 뭐 음극재 관련해가지고 이제 주가가 오늘은 별로 안 움직였습니다만 뭐 이런 전략자산과 관련돼 가지고 분류되어 있는 기업들 이런 것들은 오히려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저는요.
그렇군요. 그러면 ESS가 들어가는 게, 그 2차전지가 들어가는 게 ESS 말고 저는 로봇이 움직이면 같이 붐 좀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결국 로봇도 2차전지가 들어갈 테니까. 이렇게 묶어서 생각하시는 거 하는 건 어떨까요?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첫 번째.
사실 그게 감이 잘 안 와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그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용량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요?
네. 역량이 그렇죠. 두 가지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사실 하나의 주가 상승의 모멘텀, 뭐 트리거 뭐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실제 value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당장에는.
네. 네. 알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결국은 그쪽에 들어가는 것도 제가 지금 확인하는 바에 의하면은 NCM보다는 LFP로 일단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전고체가 나오면 그렇게 되겠죠.
네. 네. 그러겠죠. 네.
근데 문제는 전고체 쪽으로 언제 나오느냐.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일론 머스크를 많이 쳐다보기는 하는데 이제 중국산 배터리는 사실 이제 중국 로봇 휴머노이드 쪽은 다 중국산이 들어갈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경우는 결국 휴머노이드 쪽도 뭐 미국 쪽일 텐데, 그쪽과 관련해 가지고 일론 머스크 말처럼 갑자기 100만 대를 찍어낼 수 있을까?
<laughs> 당연히 그러겠죠.
생각해 볼 필요는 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이제 뭐 내년이 됐든 언제가 됐든 업황이 돌아서는 타이밍에서 그게 좀 부각이 되기 시작하면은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에 그게 숫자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크게 도움이 될까 해서는 전 좀 퀘스천이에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2차전지 마지막으로 셀 업체, 대형주겠죠. 그 다음에 소재 업체, 그 다음에 부품. 이 중에서 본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 오늘 보니까 이제 결국은 셀 업체들이 계속 안정적인 흐름인 것 같은데. 네.
우선 뭐 ESS 쪽으로 본다 그러면 우선은 셀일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저는 좀 이제 주목하고 있는 거는 왜 LG화학이 급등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오늘 LG, 아니 근데 LG화학만 급등한 게 아니라 다른 화학주들도 많이 올랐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는 LG화학이, 이제 지금 LG화학은 이번에 이제 그 자산 유동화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제 계약을 통해 가지고 요즘 옵션 계약 비슷하게 하던데 LG엔솔 지분 일정 부분을 갖다가 지금 현금화하기 위해서 유동화를 좀 진행을 했다고 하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것들 감안해서 놓고 봤을 때 만약에 업황이 돌아선다, 뭐 또 2차전지 쪽에서 어떤 방향성이 나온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또 LG화학도 나빠 보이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뭐 된다 그러면 어쨌든 작은 것보단 큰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요.
네.
그리고 굳이 얘기를 하면은 ESS하고 관련이 돼 있는 쪽을 보는 게 맞을 테니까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뭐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군요. 엔솔. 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결국은 또 대형주 단으로 몰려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다음 주 좀 시장 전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번 주 보면 섹터 안에서도 종목 순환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섹터 안에서도 종목, 그 섹터들 안에서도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좀 빠지고 내려온 종목 좀 덜 올라갔던 게 좀 올라가면서 키 맞추기 하는 장세였던 것 같거든요. 자, 이번 주에 약간 오늘 금요일 날 좀 찝찝하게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 순환매가 예상되는 섹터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바이오가 오늘 초반에 사실 어제 좀 약간의 무너짐 이후에 오늘 장 초반에 좀 상승하고 이제 유럽 종양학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도 좀 있는 것 같고 관세와 상관없는 조선도 좀 있는 것 같고 2차전지가 다음 주에 계속 이어서 갈지, 그 다음에 반도체가 오늘 나온 악재들을 좀 무시하고 다시 좀 찾아갈지 뭐 요런 정도인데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저는 사실은 제가 단기 매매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전체 포트 구성을 가지고 가는 입장이라 가지고 뭐가 됐든 별 관심은 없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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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없다.
근데 관심이 없는데, 아니 차라리 좀 빠지면은 내가 사고 싶었던 거 더 살 생각이고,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 전체적으로 피크 아웃 됐다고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빠지면은 내가 사고 싶은 것도 사면 되고, 또 과하게 오른다 싶으면은 그쪽을 일정 부분 줄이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막 뭐가 올라가는지를 봤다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이런 짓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저는 그게 좀 재미없어요.
뭐든 오르면 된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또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은 이제
네.
제가 이제 그 고객들 상대로 할 때는 요즘은 뭐 다 일일이 설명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버거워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어차피 좀 포지션, 포트폴리오 구성해가지고 움직이는 편이라서 그렇긴 한데, 일단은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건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선 관세 협상 관련된 부분들이 마무리 국면 들어간다고 하면 다음 주 아니면 늦어도 그 다음 주에는 뭐 결론이 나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본다고 했을 때 그쪽과 관련돼 있는 기업들 좀 쌀 때 잡아보는 전략, 아니면 좀 과하게 overshooting을 하면 예를 들어서 뭐 현대차 같은 게 갑자기 상한가 들어간다.
네. 상할까요?
아니요. 예를 들어서죠.
네, 너무 좋겠네요.
뭐 들어갈 리가 있겠습니까만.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뭐 그런 비중 조절 해나가는 전략 한번 뭐 관세와 관련된 부분들, 그동안 좀 상대적으로 피해를 받던 쪽 또는 관세가 무관한데 만약에 협상이 타결이 됐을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쪽, 그런 쪽도 역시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데, 만약에 미증시가 지금 여기서 조정 국면이 들어간다 그러면 지금 사실 미국 증시를 보면은 좀 과하게 올랐거나 아니면 value 부담을 느끼는 주식들이 좀 집중적으로 빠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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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미국 주식 보면 반도체가 상대적으로 덜 빠져요. 왜 덜 빠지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애들보다 value는 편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도 포트에 많이 있지만 원전도 그렇고 뭐 양자 같은 건 value도 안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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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비해서 훨씬 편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조정을 좀 받는다 싶으면 우리도 조정 받아주면은 담아볼 만한 거 한번 체크해 보실 만한 그런 것들 한번 기회를 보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죠. 네. 그렇군요. 일단은 뭐 포트 대응, 저도 이 말씀 많이 드려요. 포트 대응하는 게 낫다.
네.
왜냐면 근데 이번 주에 그래도 힘들었던 게 포트 대응하는 거 좋은데 반도체나 대형주 쏠릴 때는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 아마 이번 주 이제 오늘 시장 보고 나서 <laughs> 좀 많이들 얘기하실 겁니다. 올라갈 때는 지금 보면 금이나 은 같은 쪽도 그렇고요. 오늘 은행도 난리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이제 은행 투자, 은행에서 이제 상담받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신탁으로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 관련 신탁, 은 관련 신탁, 은 관련 신탁도 좀 만들어 달라 뭐 그런 얘기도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 많이 워낙에 올라가니까. 근데 결국은 또 이런저런 이슈로 또 시장에서도 조정이 좀 나오는 양상인 것 같은데 모든 자산이 급등하는 건 아니니까 네, 그래서 한번 고려해 보셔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처럼 포목이 좋은 장세의 조언이나 경험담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 뭐 시장이 혼란해서 뭐 특별한 분석을 한다고 해서 100% 맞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과거 경험 사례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위안이 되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FOMO 느낄 때, 근데 저는 사실 FOMO 잘 안 느끼는데 최근 들어와서 살짝 느껴요.
네. 네.
근데 살짝 느끼는 거는
네.
뭐 이러지 하면서도 이제 자꾸 뭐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과하게 붙어 오는.
네.
근데 왜 그러냐면은 시장이 되게 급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수익에 급하다 보니까 별 내용도 아닌데 이거 좀 된다 싶으면은 그냥 싹 쏠려버리고 거기에다가 또 그 해당 업체들 관련 업체들에서 뭐 기사 하나 내버리면 막 이게 왜 상한가 가야 돼?
맞습니다. 네. 네.
막 이런 쪽으로 가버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쪽 섹터들이 간다 싶으면 그쪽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또 싹 줄줄이 올라버리잖아요.
그렇죠. 아. 네.
이제 그런 걸 느끼는데 사실 지나고 나서 보면은요, 모든 주식을 가지고 내가 대박을 낼 것 같으면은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 전부 다 부자 되지 뭐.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시장의 성격하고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계속 생각을 하시면서 그 차이의 갭을 좁히시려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보통 그 추석 전에는, 그러니까 명절 전에는 주식을 늘리질 않았는데 요번에 사실은 고민 고민하다가
네. <laughs> 그쵸. 다들.
늘렸어요.
네.
직전에 늘렸어요. 원래는 제가 왜냐면 한번 터져봤기 때문에 그 고통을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걸 제가 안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했어요.
네.
근데 했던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봐도 반도체 쪽이 돌아가는 게 안 좋게 얘기하면 약간 사기치는 사람 하나가 돌아다니면서 막 그런 느낌인데 또 그러고 다니는데 다 지금 해당 업체에서는 어쨌든 질러주잖아요.
심상치 않다. 네.
그러면은 결국 가가지고는 계속해가지고 그쪽은 선순환 비슷하게 돌아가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발주를 내주는 회사가 돈이 없는 회사가 닷컴 버블 때처럼 돈 말랐는데 일단 외상으로 내놓고 나 돈 없어 하고 배째라 이렇게 되는 경우, 이런 상황은 지금 아니니까 다 지금 돈이 넘치는 상황에서 경쟁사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추가 발주를 내고 이렇게 가는 구조지만은 그 그림에 어떤 편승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그림이 계속 연출되기 때문에 결국 반도체는 내가 여기서 사서 정말 재수없게 추석 연휴 때 고점 찍고 빠져서 조정을 받는다 해도 이거 내가 지금 선에서 얼마나 손해보고 팔까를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과할 것 같지 않아서 이번에는 사실은 좀 했는데 이제 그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전체적으로 자꾸 시장을 저도 거의 매일 이제 시장을 다시 한번 점검하듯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해도 지금보단 비싸게 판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뭐 놓치고 있는 게 없는가?
그렇죠. 네.
사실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뭐 오늘 오픈돼 가지고 막 증시 약간 흔들어 놨었던 그 무슨 뭐 비상장돼 있는 자동차 부품업체 뭐 사기부터 시작해서 그거 말고도요. 제가 지금 리스크와 관련돼 있는 자료 뽑아놓은 거 얘기하라 그러면은 학자금 대출 이슈부터 시작해서 신용카드 연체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아요.
네.
그런 것들 다 보고 있으면 주식 못해요, 지금.
못하죠. 무서워서 못하지.
지금 시장 자체가 미국도 보시면 실물 경제는 지금 막혔어요.
네.
근데 실제로 보면은 한 방향에서만 계속 끌고 가는 분위기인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자본주의의 모순이라고 할 수도 있는 빈익빈 부익부가 더 커지는 그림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게 지금 미 정부 차원에서 끌고 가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 내가 이걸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지고 편성을 해야 될지 그거 고민해야 돼요. 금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고
네.
난 처음 봤거든요, 사실.
그렇죠. 사실 다 처음 보는 장세라고.
이 현상이 처음이에요.
네.
오늘 저 고객하고도 얘기하는데 금을 안전자산이니까 그걸 좀 편입하고 싶다고 하시길래 지금 금도 계속 올라가는데 안전자산이긴 했는데 지금 안전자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지금 금이 안전자산인가요? 네. 네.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의견을 좀 나눴었는데 이 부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어떤 전통적인 방식으로 쳐다보게 되면 사실은 몇 년 전부터 주식 투자하면 안 됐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시장에 맞춰가지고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면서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그 범위 내에서는 시장하고 한번 결을 맞춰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마 좀 머리가 아픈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다행이다, 안도의 주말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머리 지끈한, 지난주 주말에도 머리가 아프긴 했었죠. 계속 주말마다 우리한테 약간 좀 폭탄이 떨어진 상황에서 주말을 맞게 되는데요. 일단 주말은 좀 다 잊으시고 월요일 새벽부터 한번 <laughs> 다시 고민해 보는 걸로 하고 주말 잘 쉬시고 오늘 이영훈 이사님께서 해주신 경험치 잘 생각하셨다가 다음 주 시장에 잘 적용해서 꼭 수익 내는 한 주 만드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주신 이영훈 이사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